유빈아 과제 좀 제발 해 라고 사투리로 말해줘. 아니 과제 좀 제발 해라. 빨리 해라. 이제 해라. 뭐야, 할 때 안 됐나? 빨리 과제 해라. 뭐 하는데? 사투리로 해달라 하셔가지고. 근데 이게 사투리가 오해할 수가 있는 게, 저도 서울에 벌써 온 지 6년이나 됐잖아요. 서울 사람 됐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대구를 가잖아요. 진짜 사람들이 싸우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런 게 있어요. 택시를 타도 서울에서는 어디로 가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대구에서는 어디 갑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순간 저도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건가? 아, 약간 조금 그런 적이 있는데 전혀 아니라 생각보다 다들 따뜻해요. 그냥 겉만 조금 뭔가 퉁명스러울 뿐이지. 네. 네, 저도 이제 서울 사람 다 됐잖아요. 6년이면 서울 사람 다 됐잖아요. 그쵸? 저도 이제 대구에 가면 야, 너 서울 사람 다 됐다 라고 말을 하는걸요? 저는 서울 사람이에요. 전 심지어 강남에 있는 지하철을 거의 다 외웠는걸요? 서울에 있는 지하철을 거의 다 외웠는걸요? 블루베리 스무디 이 정도쯤이야 저는 그냥 서울말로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저를 무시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투리를 쓰지 않아요. 네. 니가 가라 하와이, 블루베리 스무디, 서울특별시, 밥 먹었니? 반틈이 뭐예요, 여러분들? 반틈을 표준어로 하면 뭐지? 반틈. 반틈이 반. 그냥 반이죠, 여러분들. 반틈이 아니라 절반. 서울 사람이에요, 저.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살고 있는 송유빈이라고 합니다. 대구가 어디죠? 대구대학교에 보라고요? 아, 위험하죠. 진짜 사투리 버전과 서울 표준어 버전 보여드릴게요. 대구대학교면 대구대학교, 이거랑 대구대학교 이 정도.
아니, 대구는 저의 고향이지만 서울말을 잘 쓴다는 걸 어필하고 싶었어요. 대구는 항상 사랑하죠. 표준어 저한테 좀 물어봐 주시겠어요? 네, 저는 사투리는 이제 잘 안 써서 사투리를 잘 몰라요.